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 다윗은 시냇가의 나무처럼 형통의 비결은 주야로 성경을 묵상하는 자라 했습니다. 첫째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속에 담겨 있습니다. 성경에 여호와의 말이니라는 어절이 백육십육 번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어절은 육십육 번 나옵니다. 성경의 예언은 결코 사람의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께서 내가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갑시다. 두 번째로 성경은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신앙의 출발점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에서 옵니다. 기독교 신앙은 지성을 중요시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요 복이요 생명입니다. 디엘 무디는 아무리 믿음을 달라고 부르짖어도 믿음이 안 옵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온다는 말씀을 깨닫고 성경을 탐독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십 세기의 최고의 부흥사가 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구원을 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 세상에 생명을 주고 구원을 주는 책은 성경 외에 없습니다. 예수께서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있는데 바로 이 성경이 나를 증거하고 있다 했습니다. 예수를 만나려면 성경 읽어야 합니다. 구주 예수님 만나 구원 얻으려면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성경은 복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니라. 복받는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배우고 지켜 행하면 복을 받습니다. 복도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것은 가증한 것이라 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려는 마음은 없고 자기 원한 것만 구하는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뜻입니다. 성경 속에 담겨있는 약속은 다 내가 누려야 할 복입니다. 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성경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알고 경건함으로 읽게 하시고 성경 읽고 믿음이 더욱더 자라고 구원을 얻고 지켜서 복받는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